다음 소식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18주 연속 상승하는 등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과열 조짐을 보이고 있죠. 상황이 이렇자 정부는 오는 2030년까지 김포에 5만 가구에 달하는 신규 주택을 공급하는 등 수도권에 15만 가구를 풀어서 시장을 안정시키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문세영 기자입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와 양곡지구 사이에 위치한 김포 한강 2지구입니다. 731만 제곱미터 규모로 공공주택지구 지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후년 지구계획이 승인되면 보상과 부지 조성이 동시에 추진됩니다. 6년 뒤인 오는 2030년 첫 분양을 시작으로 주택 4만 6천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인근 4개의 지구와 합치면 분당 신도시급의 생활권이 형성됩니다. 총 11만 6천 가구의 계획인구 30만 명 규모의 도시로 거듭나게 됩니다. 고질적인 교통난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국토교통부는 GTX-D, 김포 골드라인, 공항철도 등의 교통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여의도까지 30분 안에 출퇴근할 수 있도록 개선하기 위해선 5호선 연장이 관건입니다.
5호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랫동안 인천과 김포 간의 노선 문제 때문에 지금 이제 해결이 안 되고 있어 중재안을 김포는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이고 인천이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데.
국토부는 김포를 시작으로 평택지제, 구리토평 2, 용인 2동, 오산세교 3 등도 내년까지 지구 지정을 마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에 약 15만 가구를 풀고 3기 신도시도 올해 5개 지구에서 1만 가구를 착공해 공공주택 공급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SBSBiz 문세영입니다.